존경하는 이백사십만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구 출신 임인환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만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시정 및 대구교육 발전을 위해 수고하시는 홍준표 시장님과 강은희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여름철 취약계층 폭염대책과 수난사고 예방대책의 촘촘한 수립 시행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오월 십육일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국정현안 점검회의에서 여름철 자연재난 종합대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발표한 중 눈여겨볼 점은 정부가 현장 중심의 재난 대응력을 강화하기 위해 현재 행정안전부 장관에게만 있는 재난사태 선포권을 현장의 시, 도지사에게까지 그 권한이 확대된다는 것입니다. 또 정부는 작년 여름 오송에서 발생한 참사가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 자치단체별로 달랐던 지하차도 통제 기준을 침수 깊이 십오 센티미터로 통일하고 공무원, 경찰 등을 포함한 사 명의 담당자를 지정하여 현장에서 관리하는 방안도 마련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폭염에 대비하여 여름철 주거 취약계층 백이십육만 가구에 대해서는 에너지 바우처 지원 단가를 이십삼 퍼센트 인상하는 등의 대책도 내놓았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과 별개로 대구시에서 조금 더 세밀하고 촘촘한 여름철 안전대책 마련을 촉구하며 몇 가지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쪽방촌 등 폭염 취약 가구에 대한 특단의 대책 마련입니다. 지난 십구일 전국 곳곳에서는 기상관측 이래 유월 최고기온 기록이 깨졌습니다. 대구도 역대 최고 기록에 근접한 삼십육 점 팔 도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무더위에 냉방시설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는 쪽방 주거인들에게는 힘겨움이 더 일찍 찾아왔습니다. 이들의 여름철 생활을 사물 짐을 떠나 생활의 생존의 문제로 직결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쪽방 주거인들을 비롯한 취약계층의 사람들을 폭염으로부터 보호할 방안을 속히 마련해야 합니다. 이들은 냉방시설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여름을 맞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한 정부의 보호로부터 벗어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따라서 제대로 된 실태조사와 그에 따르는 촘촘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냉방시설 추가 설치, 여름철 한시적 거주지 이동 등 폭염으로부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실효적인 방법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름철 물놀이 사고 등 수난사고 예방입니다.
시장님, 이천이십이 년 국가통계토탈 자료에 따르면은 익사사고로 인한 우리나라에서 오백 명 가까운 생명이 목숨을 잃는다고 합니다. 이는 외인에 의한 사망, 즉 사고사 중에서 추락사고에 이어 네 번째로 높은 비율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여름철 재난대책에서 주택, 도로 등의 침수, 산사태 예방 등에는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나 계곡이나 강가, 물놀이 시설 등에서 발생하기 쉬운 수난사고에 대한 대책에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덜합니다. 지난 오 년간 대구에서는 수난사고로 팔 명이 숨지고 오십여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군위 동산계곡에서 일어난 사고로 젊은 청년 세 명이 아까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기본적인 안전은 각자 시민의 몫입니다마는 위험을 사전에 제대로 알리고 안전대책을 수립하여 시민을 보호하는 것은 지방정부의 책무, 책무입니다. 여름철에는 많은 시민들이 무더위를 피해 물놀이를 즐깁니다. 안전한 물놀이 환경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는다면 언제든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계곡, 강가 등 시민들이 자주 찾는 장소를 재점검해보고 공공수영장 등 물놀이 시설의 안전수칙, 안전요원 배치 등도 꼼꼼하게 살펴봐야겠습니다. 또한 폭우와 태풍 이후 급류에 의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대책도 빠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홍준표 시장님, 시장님께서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등 거대 담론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대구의 발전과 영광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일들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이에 못지않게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에도 우리 대구시가 일 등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오 분 자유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